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어제 공개된 새로운 전기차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기아에서 내놓은 컴팩트 SUV 전기차 EV3입니다. 공개 전부터 가성비 전기차의 등장이냐며 많은 기대를 낳았었던 EV3의 월드 프리미어가 바로 어제 유튜브에서 생중계되었죠. 거두절미하고 여러분이 이제껏 기다려오셨던 EV3의 모든 정보들 지금부터 응카 채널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량 디자인부터 알아볼까요? 사실 외부 디자인은 미리 공개되었던 티저에서 보았듯이 기존 기아의 EV 시리즈와 매우 흡사한데요. 그중 특히 EV9의 크기만 줄여놓은 것 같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또 니로 EV와도 전체적인 실루엣이 닮아있는 것 같네요. 매끄러운 범퍼 표면과 강직하면서도 볼륨감이 돋보이는 디자인을 강조했습니다. 또 기아의 패밀리룩인 star map signature lighting과 tiger face를 완성시킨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뒷유리가 대각선으로 떨어지는 모습이 SUV임에도 쿠페형 차량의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컨셉 카에서부터 눈에 띄었던 2열 외부 손잡이 위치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C필러와 만나는 도어 상단부에 손잡이를 두고 색상을 통일해 깔끔하게 마감된 디자인을 볼 수 있네요. 후면부에는 리어 스포일러 안쪽에 와이퍼와 빌트인 캠을 숨겨놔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였고 상단부에 high position stop lamp를 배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차체가 아주 단단하고 듬직해 보입니다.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탑승자들을 안전하게 보호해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어제 처음으로 공개된 내부를 보시면 12.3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의 센터 디스플레이가 가장 눈에 띕니다. 그리고 두 개의 디스플레이 사이에는 5인치의 공조 전용 디스플레이 패널이 들어가 있어 공조 조절을 위해 번거롭게 터치를 반복해야 하는 일 없이 직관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그 밖에도 차량 주행 속도에 따라 변화하는 반응형 ambient light와 1열의 relaxation 시트, 2열 reclining 기능까지 포함되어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양산형 모델에 적용될 거라 예상하지 못했던 슬라이딩 콘솔 테이블이 세계 최초로 탑재되었습니다. 식사를 하거나 노트북, 패드를 이용한 짧은 업무를 볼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네요. 전방 120mm까지 확장이 가능하다고 하니 공간 활용 능력에도 아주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460리터의 적재 공간과 25리터의 frunk도 알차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실내외 곳곳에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recycle 소재들을 사용해 마감 처리를 했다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이전 모델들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잘 보완해 한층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기아가 열일했네요. EV3는 기아 전기차 최초로 생성형 AI 기술인 기아 AI 어시스턴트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OTA를 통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며 더욱 편리하고 직관적으로 양방향 소통이 가능합니다. 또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과 유튜브, OTT, 게임 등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고 특이하게도 30종의 NBA 구단별 디스플레이 테마도 지원된다고 하니 NBA 팬들에게는 매우 솔깃한 소식이겠네요. 기존에 없었던 신선한 디테일들과 기능들로 무장한 ev3, 기아 EV 시리즈에서 통통 튀는 막내 역할을 톡톡히 해줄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는 long range trim 기준 무려 501km로 당초 450km 정도로 예상되었던 길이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이 정도면 시중에 나와 있는 전기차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주행거리인데요. 여기에 각종 프리미엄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 데다가 중저가의 가격대를 예상하면 꽤 훌륭한 가성비 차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트림별로 81.4kWh와 58.3kWh로 나눠지는데요. 전륜 모터의 최고 출력은 203마력, 28.8의 최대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현대차그룹 최초로 아이페달 3.0이 적용되었고 여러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다고 하네요. 가장 중요한 가격은 오는 6월 초 세부 사양과 함께 공개된다고 합니다. 기아 임원들과의 질의응답에 따르면 보조금을 적용 시 3천만 원대 구매도 가능하다고 말한 것으로 미루어 보아 대략적인 가격은 4천만 원 중반으로 형성될 것 같고 보조금을 적용한 실구매가는 3천만 원 후반에서 4천만 원 초반대로 예상됩니다. 기아는 EV3가 거품 낀 전기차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가 되어 전기차의 대중화를 이끌 모델이라고 주장했었는데요. 사실 대중들이 느끼기에는 예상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 그 주장에 대한 설득력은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물론 정확한 가격과 보조금 책정이 확정되어야 알 수 있겠지만 그래도 자동차 제조사들이 성능 좋은 상품을 더 낮은 가격으로 공급하려고 하는 노력 자체는 소비자들에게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EV3의 월드 프리미어 소식 빠르게 전달드렸습니다. EV3는 기존 EV 시리즈의 전통을 이어받아 GT라인 모델로도 출시될 예정이며 다가오는 6월에는 가격 공개와 동시에 국내 계약도 가능하다고 하니 잘 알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으로 공개되는 소식들도 응카 채널에서 신속하게 전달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